야구판에 진짜 보기 드문 훈훈한 소식이 터졌어. 에스에스지 랜더스가 내일 모레 마흔인 베테랑 포수 이지영이랑 이 년 오억 원짜리 다년 계약을 맺었대. 보통 사십 대 선수들은 일 년 단위로 계약하는데 대체 에스에스지는 왜 이지영을 선택했을까? 사실 지금 에스에스지 안방 사정이 좀 급해. 팀의 미래인 이율예랑 김규민, 두 유망주 포수가 한꺼번에 상무 입대를 앞두고 있거든. 얘들이 군대 가서 돌아올 때까지 안방을 든든하게 지켜줄 미들맨이 절실했던 거지. 이지영은 삼성 왕조 시절부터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이라 경기 운영은 물론 후배들의 멘토로도 일 등이잖아. 신고 선수로 시작해서 사십 대에도 다년 계약을 따낸 이지영의 저력, 진짜 대단하지 않니? 구단도 이지영의 리더십이 팀 재건에 꼭 필요하다고 판단했대. 이지영은 계속 함께해서 뜻깊다며 의지를 다졌어. 젊은 선수들이 돌아올 때까지 에스에스지의 안방마님으로 커리어의 마지막 불꽃을 태울 이지영. 여러분은 이번 계약 어떻게 생각해?